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 화분이 새로 입고됐는데요. 수입도 있고 국내산도 있고 섞였습니다. 아주 예쁜 애들 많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새로 들어온 신품종이고, <laughs> 아니 새로 들어온 화분이고요. 네, 저기 제일 마지막에 가면 특가로 네, 세일하는 게 있어요. 오늘은 그렇게 번호가 많지 않으니까 끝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은 수입입니다. 자, 수입 가로가 190번입니다. 190번부터 갈게요. 저희가 210번까지 갑니다. 190번부터. 자, 190번 가로가 6.5, 높이가 7.5, 4,000원짜리입니다. 네, 얘는 이렇게 집 모양이 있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별 모양이 있습니다. 이렇게 별이 반짝반짝, 네, 파란색. 그 다음에 얘는 보라색, 네, 보라색. 구름도 있고요. 별 모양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색깔이 여섯 가지 색깔이 있어요. 자, 파란색, 보라색, 남색, 얘는 뭔 색이라 해야 돼? 아이보리 색깔? 네, 아이보리 색깔, 분홍색. 그 다음에 이거는 하늘색이라고 했습니다. 자, 6가지 색깔입니다. 자, 190번 가로가 6.5, 높이가 7.5, 4,000원짜리입니다. 자, 뽀글이입니다. 뽀글이 아줌마. 네, 뽀글이 아줌마. 네, 개수는 많이 안 들어왔어요. 191번 가로가 7.5, 높이가 7.5, 5,000원짜리입니다. 뽀글이 아줌마인데, 네, 요렇게 돼 있고요. 네, 이렇게, 네, 수입입니다. 이게 우리나라가 있는 화분인데 엄청 비싼 화분인데요. 네, 얘는 수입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왔답니다. 자, 뽀글이 아줌마 이쁘죠? 네, 색깔은 아이보리 색깔 있고요. 그 다음에 연두 색깔, 그 다음에 하늘 색깔 있고 노란색 있고 빨간색 있는데 빨간색이랑 몇 개 안 돼요. 노란색은 3개 들어온 것 같아요. 3개. 한 박스가 별로 많이 안 있고 하늘색하고 아이보리 색깔, 연두 색깔은 좀 많이 있고요. 네, 빨간색하고 노란색은 조금 개수가 없습니다. 요거는 색깔 지정이 안 되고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 자, 191번 가로가 7.5, 높이가 7.5, 5,000원입니다. 수입입니다. 192번도 수입입니다. 가로가 8, 높이가 14, 네, 만원짜리입니다. 얘들은 부엉입니다. 네, 멋지죠? 네, 이렇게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 네, 14cm나 되는 농분입니다. 농분. 이렇게, 네, 부엉이분. 네, 이렇게 색깔은 표현하기가 좀 힘드네. 보세요. 이렇게, 네, 보라색 있고 파란색 있고 위만 좀씩 틀려. 빨간색 있고 이렇게, 네, 몸통 보라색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것이 있고, 빨간색 있고, 거의 비슷비슷하게 몸퉁아리는 거의 비슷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 보라색하고 저 뒤에 이렇게 이 색만 좀 틀리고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자, 얘도 색깔을 어떻게 지정 못하니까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 자, 192번 가로가 8, 높이가 14, 만원짜리입니다. 자, 193번도 수입입니다. 가로가 7, 높이가 7.5, 3,000원짜리입니다. 전에 제가 이거를 갖다가 판 것 같은데요. 네. 자, 엄청 가볍고 콩분이죠? 네. 꽃무늬 이렇게 있고, 네, 색깔은 하늘색, 분홍색, 연두색, 하얀색, 그 다음에 노란색 이렇게 있습니다. 6가지 색깔이 있는 거, 5가지 색깔이네요. 네, 5가지 색깔. 자, 193번 가로가 7, 높이가 7.5, 3,000원입니다. 자, 뽀글이 아줌마입니다. 또 <laughs> 얘도 5,000원이고요. 194번 가로가 6.8, 높이가 11, 5,000원짜리입니다. 얘는 농분이죠? 네, 뽀글이 아줌마. 네, 얼굴 좀 더 몸통이 나와서 있죠? 네, 발하고. 자, 이렇게. 네, 이렇게. 네, 농분입니다. 살짝. 자, 색깔은 5가지 색깔인데요. 하늘 색깔, 노란 색깔, 아이보리 색깔, 그 다음에 연두 색깔, 빨간 색깔, 이렇게. 네, 5가지 색깔. 자, 194번 가로가 6.8, 높이가 11, 5,000원입니다. 지금 화분들이 사이즈 잘 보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사이즈. 자, 195번 수입입니다. 자, 가로가 6.5, 높이가 7, 4,000원짜리입니다. 수입이고요. 네, 정사각형입니다. 네, 이렇게 했고 별 모양이 있습니다. 저 동그란 거하고 똑같은데요. 모양만 네, 좀 바꿨고, 뒤에는 동그란 거, 네, 얘는 사각, 정사각 이렇게 해서 얘도 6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이렇게 6가지. 네. 자, 끝까지 보세요. 끝에는 저 이벤트로 제가 엄청 싸게 올렸거든요. 자, 한 가지가, 자, 195번 가로가 6.7, 높이가 7, 4,000원짜리입니다. 자, 196번입니다. 자, 196번은 가로가 12, 높이가 14, 12,000원짜리입니다. 얘는 국내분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자, 국내분. 네, 깔끔하니 이렇게 있어요. 한 박스는 분홍색인데 가져가라고 보냈네. 분홍색하고 이 색하고 있었는데, 네. 근데 이 색만 <laughs> 제가 나 보니까 밑에가 분홍색 있는 줄 알았더니 없어요. 보냈더니. 자, 이렇게 생겼어요. 좀 넓적한 것도 있고, 네, 이렇게. 자, 하늘 색깔밖에 없죠? 얘는 국내분입니다. 국내분. 네, 국내 공방분이에요. 자, 가로가 12, 높이가 14, 12,000원짜리입니다. 네, 한 가지 톤이고 한 가지 색깔입니다. 국내분은 2cm가 정확하지 않다는 거, 네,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197번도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14.5, 높이가 17, 15,000원짜리인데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밖에 아닙니다. 빨간색은 많고요. 네.
이렇게 엄청 커요, 커. 그 다음에 이 연두 색깔은 하나, 두 개밖에 없어요. 이렇게 엄청 넓죠? 네. 얘는 단가가 좀 센데요. 제가 다운시켜 놨어요. 15,000원짜리인데 7개밖에 없어요. 7개. 자, 197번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14.5, 높이가 17, 15,000원짜리입니다. 198번도 여러분들 많이 보신 분들입니다. 가로가 17도 되고 18도 되고, 네, 높이가 22.5cm, 네, 20,000원짜리입니다. 국내분입니다. 얘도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넓죠. 그다음에 뒤에 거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 무늬가 다 이렇게 틀린 거 아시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아래도 있는데 이렇게 무늬가 다 달라요. 흰색도 있고. 네, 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198번 가로가 17, 18, 네, 높이가 22.5, 20,000원짜리입니다. 198번이었습니다. 자, 199번도 여러분들 많이 보는 화분인데요. 새로 들어왔는데 색깔이 엄청 더 이쁘게 해가지고 들어와놔서 제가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이렇게. 네. 자, 199번 가로가 12.5, 높이가 28, 네, 29cm도 있어요. 이렇게 좀 높은 애는 요거는 28cm고, 네. 자, 20,000원씩입니다. 자, 잠시 쉬세요. 제가 돌아가야 됩니다. 영상을 끊어버리면 다음에 올릴 때 좀 힘들어서 제가 이렇게 다이가 뒤에다가 진열을 해놔서. 자, 또 갑니다. 200번 갑니다. 수입입니다. 가로가 11, 높이가 13.5, 8,000원입니다. 얘도 수입인데 저기 뭐야, 국내분하고 거의 비슷하게 생겼죠? 자, 8,000원짜리. 네, 짱짱합니다. 얘들. 네, 이렇게 색깔은 이렇게 파란색 있고, 그 다음에 보라색이 있고, 빨간색이 있고, 그 다음에 연두 색깔이 있어요. 이렇게 네 가지 색깔 있나? 네, 네 가지 색깔 있습니다. 자, 200번입니다. 가로가 11, 높이가 13.5, 8,000원짜리입니다. 사이즈 다 똑같은데 사이즈만 작습니다. 요거 네 가지 색깔이고요. 네. 자, 201번 가로가 8.5, 높이가 11, 5,000원짜리입니다. 자, 좀 농분이고요. 네, 이렇게. 근데 물구멍이 그렇게 작지 않아요. 네, 괜찮습니다. 물구멍이. 네, 요즘은 좀 수입도 물구멍이 좀 크게 나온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얘도 색깔이 네 가지 색깔입니다. 파란색, 연두색, 보라색, 빨간색. 네, 이렇게. 자, 201번 가로가 8.5, 높이가 11, 5,000원짜리입니다. 자, 202번도 같은 톤인데요. 네 가지 색이 있고, 자, 가로가 8, 높이가 8, 4,000원짜리입니다. 얘는 또 이렇게 작은 사이즈 또.
이렇게 작은 사이즈입니다. 자, 202번 가로가 8, 높이가 8, 4,000원짜리입니다. 자, 203번은 수입입니다. 자, 가로가 7, 높이가 7.5, 3,000원짜리입니다. 얘도 이렇게, 네, 엄청 가볍고, 네, 이렇게 잎 있는 데가 커서 얘도 인기가 전에 있었던 한번 내가 갖다 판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재고는 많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자, 색깔은 노란색, 분홍색, 연두색, 그 다음에 주황색, 네, 그 다음에 흰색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연두색, 분홍색, 색깔은 산뜻하니 이쁘네요. 이렇게 분홍색, 노란색, 분홍색, 연두색, 주황색, 흰색 이렇게 5가지입니다. 자, 203번. 자, 가로가 7, 높이가 7.5, 3,000원짜리였습니다. 자, 204번도 수입입니다. 가로가 6, 높이가 16, 8,000원짜리입니다. 얘는 농분이고요. 딱 뿌리만 들어갈 그 사이즈가 작아서, 네, 이렇게 농분. 근데 이쁘죠? 자, 얘가 수입인지 국내분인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국내에서 나온 건지 수입인지 잘 모르겠어요. 얘는 어디서 나온 건지. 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노란색하고 빨간색 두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색깔은, 네. 자, 204번 가로가 6cm, 높이가 16cm, 8,000원짜리입니다. 멋지죠? 수제분이라. 자, 205번, 네, 수입입니다. 가로가 8, 높이가 10.5, 6,000원짜리입니다. 얘도 몇 개 안 들어왔는데요. 이렇게, 네. 이 색, 연두색 들어왔고, 그 다음에 보라색 들어왔고, 그 다음에 연두색이 밑에가 이 색이 또 있어요. 이렇게 색깔이 두 가지 톤으로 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빨간색 두 가지 톤, 네. 그 다음에 요색 완전 요색만 있는 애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 색도 있고 하늘색, 네, 이렇게 색깔이 여러 가지 색이죠. 자, 205번 가로가 8, 높이가 10.5, 6,000원입니다. 207번 가로가 9.5, 높이가 10.5, 6,000원짜리입니다. 자, 208번 대박입니다. 이것도 국내분입니다. 자, 가로가 16, 세로가 9.5, 높이가 9.2, 6,000원짜리입니다. 208번 색깔은 여러 가지 색깔 있는 랜덤으로 드립니다. 이거 엄청 크고 좋아요. 이거는 니토스 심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니토스가 뿌리가 좀 깊거든요. 이렇게 얘는 바이솔 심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군생 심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깊이도 깊고 괜찮아요. 네, 이렇게 색깔은 이렇게 파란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요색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저기 하늘색 비슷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연두색 비싼 것도 있어요. 연두색, 연두색. 네. 자, 208번 저렴하죠? 가로가 16, 세로가 9.5, 높이가 9.2, 6,000원짜리입니다. 가로가 25cm, 앞에 것이 25cm고요. 뒤에 것이 23cm예요. 네. 25, 23. 엄청 크죠? 자, 한 개에 얘는 65,000원짜리 55,000원 세일가로 제가 때렸어요. 엄청 큽니다. 자, 제 손 들어가죠. 어마어마하게 크죠? 예. 25cm나 되니까요. 자, 23cm. 네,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자, 이렇게 어떻게 생겼냐? 이거는 포장이 한 개밖에 안 됩니다. 두 개는 넣어서 보낼 수가 없어요. 이렇게 못 줘요. 그 다음에 빨간색밖에 없어요. 색깔이 얘를 제가 몇 개 드렸는데 전부 다 빨간색밖에 없더라고요. 자, 무거워서 제가 뒤로 보고 뒤로 갑니다. 뒤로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네, 아주 여기에다가 다육이 심어놓으면 아주 멋질 겁니다. 움직이지 않는 한. 창 심어도 괜찮고, 네. 그 다음에 뒤에 것은 조금 동그래요. 이렇게 밑에 쪽이, 네, 좀 틀리게 생겼어요. 여기가 얘가 자, 210번. 네, 가로가 25cm고 뒤에 것이 23cm. 또 더 많이 있어요. 네. 자, 높이가 26.5cm나 됩니다. 네. 자, 65,000원짜리 55,000원에 오늘 세일합니다. 자, 네. 오늘 여기 마지막 번 210번까지 내가 해드렸어요. 네. 자, 영신다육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얘도 가로가 214번, 가로가 9, 높이가 13cm. 네, 6,000원에 갑니다. 얘도 이렇게, 네, 완전 튼튼해요. 국내분이라 오늘 나간 거는 전부 다 국내분들입니다. 이렇게 빨간색도 있고 파란색, 그 다음에 하늘색 비싼 거, 연두색 비싼 거, 네, 이렇게 있습니다. 뭐 색깔은 거기서 거기에요. 거기 비슷비슷하니까 이렇게. 자, 214번 가로가 9, 높이가 13, 6,000원입니다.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야생화 심어놓으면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다육이, 네, 목대 있는 거 심어도 이쁘고요. 자, 216번 가로가 12, 높이가 13.5, 만원짜리입니다. 이거는 다른 데서는 훨 비쌀 겁니다. 아마도. 이렇게 물구멍이 큽니다. 자, 공방분이라, 네, 엄청 좋아요. <laughs> 네. 근데 좀 얼굴이 사이즈가 조금씩 이렇게 틀려요. 찌그러져서 조금씩 모양을 냈습니다. 찌그러진 게 아니고, 네, 이렇게 색깔은 이런 색깔이 이렇게, 예, 보이시죠? 네. 자, 216번 가로가 12, 높이가 13.5, 만원입니다. 네, 보이는 게 재고가 다예요. 많이 없어요.
자, 217번 가로가 10.3, 높이가 11, 4,000원짜리입니다. 4,000원짜리인데 5,000원, 다른데 5,000원보다 훨 크고 좋습니다. 네. 10.3cm나 되고 넉넉하고, 네, 4,000원. 국내분입니다. 네. 이렇게 생겼고 이런 색깔도 있고, 그 다음에 빨간 톤 난 것도 있고 여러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랜덤으로 색깔은 오늘은 다 보냅니다. 자, 217번 가로가 10.3, 높이가 11, 4,000원짜리입니다. 네, 엄청 화분이 아무거나 심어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